네, 자, 세 번째 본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improving입니다. 이제 향상시키는 거죠, 향상. 네. 자, 퍼포먼스는 이제 주로 공연이나 뭐 이런 걸 얘기할 텐데, 이제 스포츠에 있어서는 경기력이 되겠죠. 네, 스포츠 분야에서도 빅데이터가 이제 활용된다라는 사례를 지금 얘기를 어, 할 예정입니다. 자, 여- 당신은 스포츠 팬인가요? 이렇게 이제 물었어요. 자, 그리고 끊어서 한번 좀 길죠, 그죠? 네. 자, 보시면 자, 요렇게 여기 ing가 한번 나왔고요. 자, 여기에 또 이제 ing가 한번 나왔습니다. 네, 됐고 네, 여기에 있는 ing는 조금 중요해 보이네요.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음, 빅데이터가 빅데이터가 네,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네, 플레이어 선수들의 네, 경기력을 말이죠. 경기력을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뭐 하면서? 네, 만들면서 만들면서 이렇게 되겠죠. 조금 내리고 네, 네, 스포츠를 좀 더 네, 흥미롭게 네, 흥미롭게 이제 만들면서 음, 선수들의 경기력을 향상시켜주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꼭 빅데이터가 아니라 할지라도 뭐 좀 더 좋은 이렇게 장비가 나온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축구화라든가 뭐 육상 하는 뭐 운동화라든가 뭐 기타 등등 수영복 뭐 이런 것들 어 좋은 이제 과학적인 제품이 나와서 이제 그렇게 될 수도 이제 있겠지만 네. 빅데이터가 또 해주는 역할이 이제 있다는 거죠. 음. 자, 보시면 여기 있는 ing와 이 ing, 이 ing는 전부 다 네, 현재 분사입니다, 여러분들. 전부 다 현재 분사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런 이제 명사형 어미로 해석이 되질 않죠. 그죠? 그죠? 자, 여기에서는 이제 진행형 향상시켜주고 있다. 비동사 플러스 ing의 진행형으로 쓰인 현재 분사고요. 자, 요거는 뭐뭐 하면서 네, 동시 상황을 설명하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서 이제 나, 어, 쓰인 현재 분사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요, 음, 스포츠가 우리를 흥미롭게 만들어주는 거죠. 네, 스포츠가 흥미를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excited 하시면 안 되겠어요. 그죠? excited 하시면 안 되겠고요. 잠깐만 이제 카톡이 자꾸 와서 좀 끄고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excited 하면 안 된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서 이 세 가지의 ing 예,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됐고요. A famous, 한 유명한 사례가 바로 독일, 독일의 자, national soccer team 하면 국가대표팀을 말하는 거죠. 축구 어, 국가대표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독일 이 축구에서 우승을, 월드컵 축구에서 우승을 여러 차례 한 아주 강팀이죠. 그죠? 강팀. 됐죠? 자, 여기는 이제 by ing, by ing. 네, 요렇게.
요렇게 한번 밑줄 그어주시면 이제 될 것 같아요. 자, 그 독일 대표팀, 대표팀은 built, 이건 구축했다. 요렇게 어, 뭔가 만들어냈다 이거죠. 데이터베이스를요. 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란 말 그대로 데이터가 모여진 기지죠, 기지. 그죠? 데이터가 쭉 이제 모여져 있는 그 기반. 자, 그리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네, collecting 수집하고, analyze, 네, 분석함으로써, 그래서, 그죠? 자, 뭘 수집하고 분석합니까? 네, 거대한 양의, 어, 거대한 양의 이제 데이터를 말이죠. 자, 근데 누구에 대한, 누구에 대한 데이터냐면 이 선수들에 대한 거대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함으로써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했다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 선수는 늘 뭐 후반 몇 분쯤 되면 체력이 좀 저하되었던가, 또 이 선수는 어느 시점이 되면 가장 컨디션이 많이 올라가 라든가, 이 선수는 네, 이 상황에서 뭐 오른발로 슛을 잘 만들어내, 뭐 이런 아주 이제 자세한 하나하나의 데이터를 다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라는 수단이나 이제 방법을 나타내는 네, 그런 표현입니다. 네, 이렇게 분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됐죠? 네, 역시 for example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자, for example 연결어로서 이제 들어갈 수가 이제 있을 것 같고요. 됐죠? 어, 여기서는요, 이 전치사 about 앞에서 한번 끊어보시고 접속사 and 앞에서 한번 끊어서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네. 자, 그 데이터는요, 네, 포함합니다. 포함. 네, 정보를 포함하는데 그 정보가 about 뭐에 관한 거냐? 그러니까 how much, 얼마나 많이, 네, 얼마나 많이 각 선수들이 뛰었는가. 네. 그리고 역시 네, 얼마나 오래 네, 그 선수가 네, 가지고 있었는가. 공을 말이죠. 그죠? 그냥 가장 이제 지구력 오래 뛰고 열심히 뛰는 선수, 그다음에 볼 소유를 가장 많이 하는 선수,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그 데이터가 이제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됐죠? 그래서 how much와 how long 요 두 가지가 이제 의문사입니다. 이거 간접 의문이죠. How much 의문사, each player가 주어, ran이 이제 동사입니다. 의주동 역시 how long이 의문사, 네, he가 주어, had가 동사, 의주동.
그래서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었나요? 어, 얼마나 많이 뛰었나요? 하고 직접 묻는 게 아니라 음, 얼마나 많이 뛰었는지, 얼마나 오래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정보 하고 이제 한번 꺾고 들어가죠. 네, 이것을 이제 간접 의문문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의주동의 어순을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돼요. 우리 그 시험 문제에서는요, 흔히 뭐 요렇게 틀리게 되죠. How much each player ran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에 슬쩍 did를 집어넣는다든가, 네. 여기에 did가 들어가는 순간 이게 직접 의문문의 형태가 되죠. 네. 그래서 그렇게 표현하면 이제 틀리겠습니다. 이 상황에서는. 그렇죠. 이런 아주 세세한 정보를 이제 다 포함을 해요. 됐죠? 네. 그리고 여기서는 네. 여기 밑줄, 이제 여기 밑줄 이렇게요. 여기 보면은 이제 be able to라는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이렇게 그죠? 자, 됐고요. 자, 이 with은 뭐뭐와 함께로 이제 해석이 주로 되지만 이제 수단을 나타내기도 해요. 이제 뭐뭐로, 그죠? 네. 그러니까 the help, 네, 도움으로, 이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자, 독일 국가대표팀은, 축구 국가대표팀은 할 수 있었다 이거죠. 그죠? 할 수 있었다. 그래서 be able to 동사 원형인데 네, 그 동사 원형이 이제 두 번 나오죠. 네, 그래서 A 할 수가 있었겠고요. And win 할 수가 있었겠습니다. 둘 다 동사 원형이 되어야겠죠. 네. 자, 데이터베이스의 도움으로 네, 향상을 시킬 수가 있었고요. 자, 뭘 향상시키나요? 경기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고 네, 이때는 우승의 의미가 되겠죠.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우승을 할 수가 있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고요. 독일 국가축구 대표팀은 한 개입니다. 팀 하나예요. 팀 하나. 네, 그래서 그 소유격 its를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their 하시면 안 되겠죠. 그죠? Their. 네. 그렇고요. 역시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네, 요렇게 기억을 해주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츠에서 네, 빅데이터를 잘 활용한 사례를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보여주고 있고. 자, 네, 이제 네 번째 본문. 네, crime은 이제 범, 범죄죠. 범죄. 네, 범죄고요. 네, prevention은 이제 역시 예방이 되겠습니다. 이제 범죄 예방에도 빅데이터가 이제 활용이 된다. 이런 거죠. 뭐 가장 좋은 예시로는 여러분 뭐 지문 같은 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일정 나이가 되면 주민등록증을 발급을 하고 거기에 지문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음, 뭐 여러 가지 활용 용도가 있겠지만, 네, 이제 범죄자를 이제 뭐 찾거나 하는데 또 활용되기도 하죠. 그런 거 하나하나도 다 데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thanks to 뭐뭐 덕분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뭐뭐 덕분에. 빅데이터 덕분에 경찰은 자, 이제 범죄를 이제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어, 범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뭐뭐 하기 전에. 그것이 happens 일어나기 전에. 그죠? 그럼 여기서의 it은 뭐겠습니까? 네, 바로 요 범죄가 되겠죠. 범죄. 범죄가 일어나기 전에 예측 가능하다인데요. 요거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는데 여러분들 요 부분 잠깐만 좀 볼게요. 어, before 네, it happens인데요. 네, 요것이 이제 올바른 형태입니다. 요것이 올바른 형태고, 일단은 첫째, happen이라고 하는 동사는 자동사예요. 발생되기 전에 안 됩니다. 어, 우리말로 하면은 이제 발생이 된다 하면은 수동의 표현이 가능할 것 같지만 영어에서는 이게 자동사라는 거거든요. 수동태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음. 자, 요게 있고요. 아직 범죄는 일어나지 않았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해서 이렇게 미래 표현하면 역시 안 됩니다. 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네, 미래와 함께 쓰지 않습니다. 안 돼요. 네, 이 형태만이 이제 올바른 형태다. 자, 이런 정도를 여러분들이 좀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그죠? 네. 자, 여기 한번 끊어 보시고요. 음. 자, through, 네, 전치사 through에 여기 네모 네, 한번 하시고요. 역시 또 해석을 한번 쭉 먼저 해볼게요. 자, through는 이제 뭐뭐를 통해 이런 뜻이죠. 뭐뭐를 통해. 자, analysis는 이제 분석입니다. 자, 그럼 뭐의 분석이냐? 빅데이터의 분석인데요. 다시 한번 뭐에 관한 빅데이터냐 이거죠. 그죠? 뭐에 관한 빅데이터냐? 자, 뭐에 대한 빅데이터냐면은 네, 그 유형이라든가 시간이라든가 네, 또는 place는 이제 장소죠, 장소. 그러니까 범죄가 일어나는 유형이나 시간, 그 장소에 대한 빅데이터, 그것의 분석을 통해서 네, 경찰은 can make 만들 수 있다. 어, 만들 수 있다 이거죠. 네, 지도를 만들 수 있는데 이른바 이제 범죄 되겠죠? 어, 범죄의 핫스팟. 핫스팟은 말 그대로 잘 터지는 곳이죠. 범죄가 잘 발생하는. 옆에 해석해 보면 이제 한자 표현으로 범죄 다발, 범죄 다발 지역. 스팟은 장소의 의미가 있죠. 핫은 말 그대로 핫하다. 그죠? 네. 그러니까 자주 일어나는 그 지역에 대한 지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강도 사건이 저녁 몇 시에서 몇 시 사이에 이 장소에서 자주 발생한다. 그런 데이터를 쭉 분석해 놓으면 네, 그 장소의 그 시간대에 네, 미리 예방 순찰 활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해 가셨죠? 네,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거라기보다는 내용적인 걸로 여러분들이 이제 잘 파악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네. 자, 다음, 다음 여기 밑줄 한번 하시고요. When and where. 됐고, 자, 그 다음에 여기 to에다가 동그라미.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도는 말이죠. 네. 이 지도는, 자, identify는 식별하다. 어, 식별하다, 네, 구별하다, 분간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알려준다. 이렇게요. 식별시켜준다 이런 얘기죠. When and where, 언제 어디서 네, 범죄가 네, 가장 이고요. 여러분들 be likely to 원형은 뭐뭐 할 것 같아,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죠. 어, 언제 가장 가능성이 있는지. 근데 to 원형 뭐 할 가능성? 네, 일어날 가능성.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래서 to에 동그라미 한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여러분 좀 가끔 들어보셨겠지만 be likely to 동사 원형 이렇게 쓰거든요. Be likely to 원형 이렇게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죠. 음, 근데 이제 most가 들어가서 의미를 좀 더해줬어요. 언제 어디서 범죄가 가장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지를 알려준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역시 언제 어디서 가장 일어날 가능성이 있나요? 직접 묻는 게 아니죠. 역시 의주 동의 어순 잘 지켜줘야 하겠습니다. 자, is가 막 여기 들어간다든가 하면 안 되겠어요. 됐죠? 네. 자, 이렇게 구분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by ing 네. 한번 나왔죠, 그죠? 여기는 이제 한번 이렇게 괄호 표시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말이죠. 자, 그래서 경찰분들은요, can prevent 뭐 할 수 있다? 네, 예방할 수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네, further는 이제 더 나아가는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추가적인 네, 범죄를. 그리고 어떤 유사어가 있을까요? 네, 추가적인, additional 이런 단어가 또 있겠죠. 음. 추가적인 범죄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함으로써? by ing, 뭐뭐 함으로써. 네, focus on, 네, 집중함으로써. 자, 요 지역에서 이 시간대에 잘 일어난다 이거야. 그러면 이 지도가 예측해주는, 그죠? 이 지도가 뭐 하는? 네, 예측하는 하는 지역과 시간대에 좀 더 집중하고 이제 순찰 예방 활동을 함으로써 추가 범죄 발생을 막아줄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자, police can prevent 주어 동사가 있는데 여기 주어 동사가 또 나오네요. 그럼 여기에 이제 뭐가 있었다는 얘기죠? 네. 지역과 시간은 얘가 예측하는 지역과 시간입니다. 그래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 네, 또는 역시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되셨죠, 여러분? 자, 이제 슬슬 마무리 가요. 자, 마무리. 자, 빅데이터는 이미, 네, 빅데이터는 이미, 네, 변화시켰습니다. 네, 이 세상을요, greatly하게 크게 변화시켰죠. 네. 변화시켰는데요. 자, 아까 완료 시제 우리 이 칠과를 처음 들어갈 때 ever 나왔잖아요. ever. 네, 뭐뭐 한 적이 있는가, 경험을 나타내는 거였다면, 네, 지금처럼 already라든가 just라든가 yet과 같은 이런 표현이 들어가면은 네, 완료 시제 중에서도 완료의 용법에 해당합니다. 이미 뭐뭐 했다 이거죠. 그죠? 자, 이러한 표시들이 들어가면 완료 용법이다. 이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네, 변해가고 있지만 벌써 이미 크게 변화를 이제 시켰고요. So 그렇다면 그렇다면 where 어디로 이 빅데이터 industry는 네, 산업은 산업은 go 갈 것인가 이거죠. From here 여기에서부터. 지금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에서부터 다시 자, 어디로 빅데이터 산업이 will go 흘러갈 것인가 이거죠. 어떤 방향으로. 됐고요. 자, 여기 접속사 but 있죠? 어, 여기 that 네, 한번 해보고요. 이거 이제 해석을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게요. 자, 아무도 nobody 네, 부정주어죠? 모른다로 해석해야 되겠죠? 네, for sure는 확실히. 네. 아무도 몰라요. 이 빅데이터 산업이 이제 여기서부터 어디로 흘러갈지는. But 하지만 전문가분들은 네, agree 동의합니다. That 이하라는 사실에. 빅데이터가 빅데이터가 이런 밑줄 한번 해볼까요? 네, play a role 하면 어떤 역할을 하다 이런 뜻이죠. 역할. 네, play a role 하면 이제 이게 역할을 하다라는 뜻인데요. 어, 이거 more and more니까 more and more는 이제 그 강조, 비교급 강조입니다. 점점 더 많은, 점점 더 많이 중요한 이렇게 이어지겠네요. 어디에서? 네, 우리의 삶에서 점점 더 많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빅데이터가 라는 데에는 동의한다. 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방향은 모르나 확실하다는 얘기죠. 네. 자, 부정주어기 때문에 이미 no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부정주어가 이미 있는데 또 not이나 never 표현하시면 안 돼요. 자, 이런 거 주의하시고요. 네, 이 that은요. 자, 주어, 동사, 이 목적어 역할을 하죠. 목적어. 네. 목적어 역할을 한다면 네, 그건 명사란 얘기죠. 주목보 역할을 하면 명사입니다. 그래서 명사절 접속사로 쓰인 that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문법적으로 뭐 중요한 부분은 이제 없어 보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쭉 빅데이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네, 칠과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고생하셨습니다.